안녕하세요. 산타는 뽀야예요. 자, 오늘은 의뢰품을 열 개나 들고 왔어요. 자, 일전에 올렸다가 문의만 엄청 많이 주셨는데 가격이 조금 나가는 것 같다고 해가지고 그 의뢰품들 한 가지, 두 가지, 음, 한 세 가지 정도를 자, 소장자하고 얘기해가지고 절충해서 가격을 조금씩 내렸어요. 네, 이따가 설명하면서 한번 그거를 이제 다시 안내를 해드릴게요. 그리고 오늘 이제 처음 들고 나온 건데, 삼반호인가? 예. 자, 이게 또 물건이에요. 네 촉에 이쪽 어, 에미촉까지 해서 다섯 촉이에요. 아마 신화도 붙었을 것 같아요. 이게 이거는 뭐 촉당 어, 한 십만 원꼴 잡고, 저 퇴촉, 어, 이쪽은 빼고, 자, 어, 이쪽은 빼고 나머지 네 촉만 계산을 해가지고 받아달라고 하시네요. 이제 아, 삼반호인데 입변성으로 딱 이렇게 힘이 있어요. 또 딱딱 서가지고. 자, 이게 이제 일 번이거든요. 일 번. 자, 자, 일 번. 일 번 삼반호. 어, 총 촉수는 다섯 촉이에요. 총 촉수는 다섯 촉이고, 그리고 음, 이게 십, 한 이, 삼 센티미터 정도 돼요, 길이가. 그리고 뭐 폭이 한 영 점 구 밀리미터, 예, 한 영 점 구 밀리미터 정도 되고, 보시면 알겠지만, 자, 무늬도 잘 들어가 있고, 음, 자, 들어가 있고, 뭐 뿌리도 튼실하다고 저 소장자분이 확인하셨다고 하시니까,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, 음, 자, 살짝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음, 음, 자마도 붙어 있는 것 같은데, 아, 뿌리구나. 아무튼 이 정도면은 뭐 자마도 몇 개 붙어 있을 것 같은데요. 아무튼 여기까지만 털고요. 어, 뿌리 상태 괜찮고, 그 다음에 자, 이거 입변 꽃물이 자, 두화변에 자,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. 자, 어, 이거 저 소장자분한테 말씀드려 가지고 여기 또 한번 보시죠. 초만잎이랑 이게 총 촉수가 세 촉이에요. 총 촉수가 세 촉이고 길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에 어, 폭이 한 영 점 육 정도 되네요. 어, 어, 기존에 판매하던 데서 한 오만 원 정도 내렸어요. 아, 안 된다고 소장자님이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하는 거 겨우 설득해서 자, 오만 원 더 이해나 했고요. 그리고 이거는 자, 자, 입변인데 거의 뭐 단엽처럼 보이는 입변이에요. 이거는 어, 아주 훌륭하죠. 자, 자, 이, 응? 이게 길이가 아, 팔 센티미터 정도에 영 점 팔, 폭이 한 영 점 팔 정도 나오네요. 자, 음, 자, 이게 삼 번이에요. 어, 네 촉이네, 네 촉. 네 촉이고, 그 다음에, 에, 꽃물이 잘 들어간, 에, 서반이에요. 자, 이거를 잘 보이게. 자, 이게 사 번. 자, 사 번이고요. 어, 길이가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칠 정도 나오네요. 영 점 칠 정도 나오고, 그 다음에 자, 오 번. 오 번도 자, 입변에 이것도 꽃물이 아주 잘 들어가 있어요. 보시면 알겠지만, 자, 이게 오 번이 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한 영 점 칠 정도 되네요. 아, 촉수는 네 촉, 음, 촉수는 네 촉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육 번, 음, 육 번 입변이에요. 어, 소장자께서 직접 산채하셔가지고 배양하신던 건데, 또 여기서 이제 분주하면서 이렇게 한 촉이 나온 거예요. 가지고 실화도 하나 달려있고, 음, 어, 실화도 하나 달려있고요. 뿌리도 괜찮아요. 건강해요. 자, 육 번 이십이 센티미터, 길이가 이십이 센티미터나 돼요. 어, 폭이 영 점 구, 거의 일 센티미터 정도 되죠. 아주 우람, 우람하죠. 어. 그리고 자, 이제 칠 번. 아, 칠 번도 입변이에요. 약간 이렇게 서성을 띄면서 요것도 백오레랑 이렇게 꽃물처럼 반물, 이게 전입장에 이렇게 가운데 꽃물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. 한번 보시죠. 서성을 띄면서, 그리고 뭐 이것도 어, 어느 정도 두화변의 형태를 좀 갖추고 있네요. 어, 처만잎도 그렇고, 어, 요 입장도 그렇고, 자, 요것도, 요것도 물건이네. 어. 그 다음에 팔 번에는, 아, 잠깐, 칠 번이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 정도, 어, 폭이 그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팔 번. 팔 번 환엽인데, 요것도 또 물건이에요. 요거, 요거 봐봐요. 처만잎에 딱 저렇게 또 올가져 가지고, 요것도 또 물건이네요. 네. 어, 이것도 한 촉수가 둘, 하나, 둘, 셋, 한 네 촉? 하나, 둘, 셋, 넷. 잠깐만 뺏어봐야겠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촉이나 되네요. 아, 이것도 꽃도 안 봤다는 건데, 여섯 촉이나 되네. 오, 여섯 촉. 환엽변에 여섯 촉짜리. 자, 어, 이 끝은 이렇게 둥글둥글해요. 음. 자, 처만잎도 딱 이렇게 말려갖고 물 가져가지고 아주 좋아요. 이것도, 음, 이 밑에 쪽도.
음. 자, 이게 팔 번이었고요. 그 다음에 구 번. 구 번도 어, 환엽반, 어, 환엽이고, 이것도 엽성도 두껍고, 음, 촉수도 상당히 되네요. 하나, 둘, 셋, 넷. 한 네 축에서 다섯 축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축이네. 다섯, 어, 여섯 축 정도 되네요, 이것도. 음. 자, 이게 구 번이에요. 구 번이, 어, 십사 센티미터. 십사 센티미터 영 점 구. 영 점 구. 그리고, 어, 팔 번도 비슷하네. 팔 번도 십사 센티미터에 영 점 구 했는데, 에, 구 번도 똑같네요. 십사에 영 점 구 정도 나오네요. 그 다음에 이제 십 번. 아, 이제 십 번, 십 번. 십 번도, 음, 변이 아주 후육질에 엽성이 엄청 좋네, 이거. 바닥바닥 해가지고, 이 정도면 뭐 그냥, 근데, 여기 가운데 뭐가 있네? 이거 뭔지 모르겠네. 뭐 줄이 하나 싹 가운데 지나가는데요. 뭔지 모르겠네요. 이것도 그러네. 음, 이건 십 번, 십 번이고요. 첨한잎도 아주 배골이 깊어요. 어? 배골도 깊고, 후육질에, 자, 두 촉짜리, 두 촉짜리, 십사 센티미터에 폭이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자, 이렇게 보시고, 음, 팔 번은 아주 진청에, 음, 기부 쪽이 조금 막네요. 그 다음에 칠 번. 자, 이렇게 보시고, 마음에 드시는 거 잘 보셨다가, 번호 잘 보셨다가 저한테 연락 주세요. 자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